어제부터 기온이 떨어지면서 낮에도 쌀쌀했습니다. 계속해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 든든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일교차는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또 아침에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지겠습니다. 거창은 팔 도, 진주는 십 도에서 출발을 했고요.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 도 안팎으로 평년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중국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 들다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경남은 구름 많은 모습 보이고요. 다행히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청정한 대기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요즘 감기 걸리신 분들 많습니다. 체온 유지에 각별히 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의령 구 도, 함안은 십 도에서 출발했고 낮 최고 기온은 이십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함양 산청 구 도로 아침에는 서늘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합천 이십 도, 산청 십구 도로 어제보다 약간 높겠습니다. 현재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물결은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오늘 낮까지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 금요일에도 또 한 번 가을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